자, 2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을 보게 되면은 근무기간 차트를 만들라고 했는데 뭘로 만드냐면은 별표로 만드는 거죠. 별표로. 자, 그래서 올해의 연도, 올해의 연도만. 올해는 2020년이죠. 오늘이 2020년 3월 27일이니까 거기서 연도만 추출하는 거죠. 그래서 뭐 하는 거죠? 입사 일자의 연도를 빼는 거예요. 입사 일자 연도니까 여기죠. 2011년이네요. 올해 2020년에서 2011년 빼니까 9년. 즉 여기에 별표가 여기에 9개가 들어가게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그 근무 기간만큼 9년만큼 별표로 표시하는 거. 그러니까 별표를 반복해서 표시하는 게 repeat 함수죠. REPT, repeat, REPT. 자, 연도를 추출하는 함수는 YEAR. 오늘 현재 날짜를 표시하는 것은 today. 그래서 today에서 오늘 날짜에서 연도를 추출하고 입사일자에서 연도를 추출하고, 그래서 오늘 날짜에서 연도를 추출한 거에서 빼기 입사일자에서 추출한 연도, 그럼 9가 나오죠. 근무한 기간을 구한 수 9가 나오는데 그 9가 나온 수만큼 별표로 여기에다가 표시하는 거죠. 네. 설명이 다 됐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반복하는 함수는 repeat 함수다. 그래서 주어진 문자, 여기서는 별표를 주어졌죠. 별표 문자를 주어주고요. 여기에다가 주어진 숫자만큼 이 별표를 반복해서 찍어주는, 표시해주는 그런 함수가 repeat 함수. 자, 추출 함수는 연도, year죠. 그래서 날짜를 주어주고 그 날짜 중에서 연도만 추출하는 거죠. 월을 추출하는 건 뭐죠? month. 일을 추출하는 것은 day. 그래서 배웠었죠. 자, 현재 날짜, 오늘 날짜죠. Today 하고 괄호 열고 닫고. Today는 인수가 없다. 현재 시각 마찬가지로 now인데 괄호 열고 닫고 인수가 없다. 인수가 없는 함수를 고르시오. 이거 문제 낸다고 나올 수 있다고, 기말고사 나올 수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한번 쭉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에서 연도를 추출하고, 그 다음에 입사일자에서 연도를 추출하고, 이렇게 해서 문제를 별표로 반복해서 그 뺀 값만큼 표시하는 그게 바로 repeat 함수였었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놓고 근무기간에 놓고 equal 한 다음에 물론 뭐 오늘 현재 연도 날짜에서 현재 연도를 추출할 수 있어요. 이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빼기 이거 하고 그 다음에 repeat 함수로 해가지고 앞에다 이거 넣고 뭐 이렇게 순서대로 할 수 있겠지만 그냥 쭉 진행해 보겠습니다. 는 해주시고 repeat 함수니까 REPT RE 하니까 나오죠. 예, 클릭해 보면 텍스트를 지정한 횟수만큼 반복한다 되죠. repeat 함수. 자, 이렇게 하고 텍스트를 넣어야 되겠죠. 텍스트가 뭐죠? 별표란 말이에요. 별표. 자, 그럼 별표는 문자니까 특수문자잖아요. 그러니까 큰 따옴표로 묶어서 별표를 입력해주고 큰 따옴표를 이렇게 묶어주세요. 자, 그리고 컴마 찍고 몇 번 반복할 거냐? 반복할 횟수, 반복할 횟수 숫자 골라서 집어넣어 주는데요. 이거는 뭐 하는 거죠? 현재 올해 날짜에서 연도, 지금 날짜에서 오늘 날짜에서 현재 날짜에서 연도를 추출하고 입사일자에서 연도를 추출해서 고기 숫자, 거기에 이제 여기 들어가는 거죠. 이 숫자에. 자, 그러면 먼저 연도를 추출하는데 오늘 날짜에서 연도를 추출하는 걸 해보죠. Y, E, Y만 치니까 나오네요. 더블 클릭해 주시고 오늘 날짜 T, O 치면 나오죠. 더블 클릭해 주시고 가로 열고 닫고 그 다음에 today에 가로 열고 닫고 해서 끝났고 연도에 가로를 닫아 주셔야 되겠죠. 예. 연도에 가로를 닫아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빼기 뭐를 빼라고 그랬죠? 입사연도에서 연도를 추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도를 추출해니까 Y 치니까 나오죠? 예, 가로 더블 클릭하면 가로 당연히 열리죠? 그 상태에서 입사일자만 클릭해 주면 되겠죠. CO. 자, 그리고 가로 닫고. 자, 이렇게 하면은 현재 오늘 날짜에서 연도를 추출했고요. 입사일자에서 연도를 추출했으니까 다 끝났죠. 예, 그 상태에서 마지막 괄호를 닫아줍니다. 그럼 검정 괄호가 나왔으니까 끝났죠. 자, 엔터 쳐주시면 이렇게 9개, 2020년도에서 2011년도 빼갖고 9개만큼 반복적으로 찍어준 거죠. 자, 그럼 이거 전체적으로 드래그 해준 다음에, 자, 여기 수식 입력줄 클릭하시고 컨트롤 엔터. 자, 그러면은 답을 다 구해봤.